Iyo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미군우 맨드류 라고합니다 오늘은 이번 패치에 새로 나온 요원 요루에 대한 영상입니다. 지난주에 거의 매 판만 다 요루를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스킬 쓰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다른 사격대랑 조금 달라요. 럭킹 강하고 내지컬이 필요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킬들을 소개하고 꿀팁들 알려드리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 게임 안에서 했던 플레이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Next. 여로의 첫 번째 스킬은 기만입니다. 이거 쓰면 가짜 발소이 만들 수 있는데. 적들한테 실제 요루의 발소리랑 조금 다르게 들릴 수 있어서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스킬은 한세 가지 용도가 있어요. 보통 어떻게 쓰냐면은 상대팀이 살퍼나 킬저가 있으면 기만을 써서 함정이나 알람봇을 파괴하는 용도로 써요. 기만을 쓰면 낮게 설치한 살퍼 함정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높으면은 안 돼요. 실 저희 알람 버시 있을 것 같으면은 기만을 쓰시면 알람 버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포탑도 똑같아요. 두번째 용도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실미전 플레이입니다. 러쉬하는 것처럼 혼자서 할수 있고 적팀이 로테이션 타이밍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사실상 쓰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가 여루 많이 해봤는데 이거에 속는 사람들이 별로 없긴 하죠. 근데 수비할 때 제가 어떻게 쓰냐면은 사람들이 수비할 때 보통 숨는 자리에서 여기 백업 가는 방향으로 설치해놔요. 만약에 적팀이 럴킹이나 페이크 자주 하면은 이거 가끔씩 통합니다 가짜 백업 가는 소리를 내고 적 팀을 방심하게 만들어서 사이트 안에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마지막 용도는 누구랑 싸우고 있을 때 기만으로 침전을 할수 있죠 한쪽으로 발소리를 보내고 다른 각도에서 나오거나 똑같이 가도 되고 진짜 다양하게 쓸수 있어요 넥스트 두 번째 스킬은 그냥 선광탄인데 조금 특별한 게 뭐에 다야 발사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던지시면 안 돼요. 보통 벽이나 바닥에 튕겨서 이렇게 쓰는 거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적 입장에서 기습이 뭐에 닿기 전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대신에 다른 송광난번 조금 더 누르게 터져서 타이밍을 조금 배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빨리 나오면은 저도 처음에 썼을 때 셀프 눈봉 진짜 많이 당했어요. 요어루의 세번째 스킬은 관문 총돌인데 순간 이동이죠. 이거 진짜 다양하게 용도가 있어요. 공격적인 플레이도 할수 있고, 러핑도 할수 있고, 수비 때더 빠르게 배급도 갈수 있어요. 보통 공격적으로 쓰고 싶으시면 같이 손광이랑 이렇게 쓰는 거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텔때 소리가 나서 손광 터지는 소리랑 텔 쓰면 성공할 확률이 올라가요. 패 하나 보여드릴게요. 잘 풀어 미에딩. 저 입장에서 여류의 텔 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 드릴게요. 아 뭔가? 레이 럴킹을 하고 싶으면은 팀원들이 있는 방향에다가 스킬을 던지고 맵 반대편에서 킬각을 좀 찾거나 어그로를 끄는 거 되게 좋아요. Yeah. feel free to play for retake there chay okay so. 그리고 꿀팁은 몇 맵에서 이잘 쓰면 적배까지 텔할수 있는데 엄청 큰 리스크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고 싼황 맞게 쓰시면 됩니다. 바인에서 이렇게 텔포에 보내고 이거 텔 타면은 소리 덜 내서 드시기가 하기 더 쉬워요. 제가 보통 수비 때 비에 가고 이런 식으로 이쪽에 이를 서요 이렇게 쓰면은 적배까지 이거 텔 가거든요 거기서 텔 타면은 소리 잘안 들리긴 한데 저기 샤워실 쪽에서 지켜보고 있으면은 쉽게 들킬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센드에서 세 가지 꿀텔 자리가 있는데요 하나는 여기 비맨에서 이렇게 뭐 대충 여기에다가 와, 와서 이렇게 텔을 던지면은 이거 백사이트까지 이거 가거든요 미드로 오면 여기서 이 벽이랑 이거 이렇게 맞춘 다음에 여기다가 임하시고 스킬을 쓰시면 적배까지 가거든요. 근데 이거 치킬 확률이 조금 높아요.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미드에서 플레이하니까 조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센트 마지막 거는 여기 나무에 와서 이 구석에서 있을 때 이렇게 사각형이 생기잖아요. 여기랑 이렇게 맞추고 쓰시면 여기 B 로비까지 가거든요. 제가 보통 이거 쓰고 우리 베이스까지 이렇게 달려요. 한뭐 여기쯤에 도착하고 뭐외발식을 쏘고 이렇게 뒤티기를 하는 거죠. 이건 어느 정도 안전합니다. 히븐 에이런에서 이 구석에 와서. 이렇게 이벽이랑 이벽을 이렇게 맞추고 여기다가 업스킬을 쓰시면은 척배까지 가긴 하는데 사실상 이거 쓰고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텔달때 원래 보는 방향으로 나타납니다 한번 보여 드릴게요 제가 이쪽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나타났는데 만약에 이렇게 던지고 이 쪽을 보면은 이적을 나타낼 겁니다. Next 마지막 스킬은 궁입니다. 궁을 쓰면은 운신이 되고 무적이 돼요. 근데 적이 가깝게 있으면은 적한테 보이고 이상한 소리도 내요. 이거 보통 어떻게 쓰냐면은. 궁을 써서 먼저 들어가서 적들을 위치를 파악하는 게 제일 좋아요. 궁을 쓴, 쓰고 뒤집기 하려면 너무 뻔하고 죽을 확률이 엄청 높아요. 궁쓴 채로 적들을 위치 이렇게 핑을 찍어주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궁 쓰기 전에 미리 이거 순단 이동을 쓰세요. 궁이 거의 사라졌을 때까지는 이 계속 누르시면은 바로 안전하게 빠질 수 있어요. 아니면은

붕, 등등에 걸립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처리하지. 내가 처리하지. 내가 처리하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마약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세요. 다음 영상에 봐요.